공조냉동기계산업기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 문제에 대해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80문항 강의로서 이번 강의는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전달해드리고자 성우 목소리로 진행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80문항 시작하겠습니다.
1. 회전 중인 3상 유도 전동기의 슬립이 1이 되면 전동기의 속도는 정지한다. 2. 방열기 주변의 신축 이음으로 적당한 것은 swivel 이음이다. 3. 디스크 증기 트랩이라고 하는 증기 트랩은 충격식 트랩이다. 4. 배수 설비에서 배수관의 트랩의 봉수를 보호하기 위해 통기관을 설치한다. 5. 플래시 가스의 발생 원인은 관경이 작은 경우이다. 6. 추종 제어에는 방위, 자세, 위치가 있다. 7. 냉수 코일 설계 시 유의사항으로 코일을 통과하는 풍속은 1m/s가 바람직하다. 8. 발전기의 유기기전력의 방향과 관계가 있는 법칙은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이다. 9. 기수 혼합식 급탕기를 사용하여 물을 가열할 때 열효율은 100%이다. 10. 액체나 기체가 갖는 모든 에너지를 열량의 단위로 나타낸 것을 엔탈피라고 한다. 11. 연료의 유량과 공기의 유량과의 관계 비율을 연소에 적합하게 유지하고자 하는 제어는 비율 제어이다. 12. 온도 보상용으로 사용되는 것은 서미스터이다. 13. 전원 전압을 일정 전압 이내로 유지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소자는 제너 다이오드이다. 14. 덕트의 설계 순서는 송풍량 결정, 취출구 및 흡입구의 위치 결정, 덕트 경로 결정, 덕트 치수 결정 순서이다. 15. 가스 배관에서 가스 공급을 중단시키지 않고 분해, 점검할 수 있는 것은 바이패스관이다. 16. 배관의 행거용 지지 철물을 달아매기 위해 천장에 매입하는 철물은 인서트이다. 17. 직류기에서 불꽃 없이 정류를 얻는 데 가장 유효한 방법은 보극과 탄소 브러쉬이다. 18. 수관식 보일러의 특징은 보유 수량이 적어 파열 시 피해가 적다. 19. 고온수 난방의 가압 방법에는 증기식, 펌프식, 정수두식 가압 방식이 있다. 20. 가스 배관에 있어서 가스가 누설될 경우 냄새로 충분히 감지할 수 있도록 설치하는 장치는 부취 설비이다. 21. 서보 기구와 관련이 가장 깊은 것은 추적용 레이더이다. 22. 액봉 발생의 우려가 있는 부분에 설치하는 안전장치에는 파열판, 안전밸브, 압력 도피 장치가 있다. 23. 냉방 부하 중 현열만 발생하는 것은 조명 부하이다. 24. 송풍기의 토출 측과 흡입 측에 설치하여 송풍기의 진동이 덕트나 장치에 전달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접속법은 캔버스 커넥션이다.
25. 단일 덕트 방식에서 단일 덕트 정풍량 방식은 개별 제어에 적합하지 않다. 26. 일반적으로 관의 지름이 크고 가끔 분해할 경우 사용되는 파이프 이음은 플랜지 이음이다. 27. 제열기를 통과한 공기의 상태량 중 변화되지 않는 것은 절대 습도이다. 28. 냉, 온수 헤더에 설치하는 부속품에는 압력계, 급수관, 드레인관이 있다. 29. 흡수식 냉동 사이클은 열구동 사이클이다. 30. 제어계에서 동작 신호를 조작량으로 변화시키는 것은 제어 요소이다. 31. 주철관 이음 방법에는 타이튼 이음, 플랜지 이음, 빅토리 이음이 있다. 32. 할라이드 토치는 프레온계 냉매의 누설 검지기로 누설 시 식별 방법은 불꽃의 색깔이다. 33. 냉동 장치의 운전 중에 냉매가 부족할 때 일어나는 현상은 저압이 낮아진다. 34. 동관 중 가장 높은 압력에서 사용되는 것은 K형이다. 35. 냉수 코일의 설계법은 대수 평균 온도차를 크게 한다. 36. Multi-zone unit 공조 방식은 이중 덕트 방식의 덕트 공간을 천장 속에 확보할 수 없는 경우 적합하다. 37. 가스 배관의 설치 방법은 가능한 한 개방 배관이나 옥외 설치를 하여야 한다. 38. 밀폐된 용기의 부압 작용에 의하여 진공을 만들어 냉동작용을 하는 것은 증기분사 냉동기이다. 39. 변압기의 병렬 운전에서 필요하지 않은 조건은 출력이 같을 때이다. 40. 팬 코일 유닛은 송풍기, 냉온수 코일, 에어 필터 등을 casing 내에 수납한 소형의 실내용 공기 조화기이다. 41. 난방 배관에서 리프트 이음을 하는 응축수 환수 방식은 진공 환수식이다. 42. 온수 난방에서 역귀환 방식을 채택하는 주된 이유는 건물 내 각실의 온도를 균일하게 하기 위해서이다. 43. 핫가스 재상을 하는 소형 냉동 장치에서 핫가스의 흐름을 제어하는 것은 솔레노이드 밸브이다. 44. 일반적으로 루프형 신축 이음의 굽힘 반경은 사용 반경의 6배 이상으로 한다. 45. 공장에서 제조 정제된 가스를 저장하여 가스 품질을 균일하게 유지하면서 제조량과 수요량을 조절하는 장치는 가스 홀더이다. 46. 직류 전동기의 속도 제어 방법 중 워드 레너드 방식과 정지 레너드 방식이 있는 제어법은 전압 제어법이다. 47. 공기조화 배관 설비 중 냉수 코일을 통과하는 일반적인 설계 풍속은 2에서 3m/s이다. 48. 특수 통기 방식 중 배수 수직관에 선회력을 주어 공기 코어를 형성하여 통기관 역할을 하는 것은 섹스티어 방식이다. 49. 냉방 시 공조기의 송풍량을 산출하는데 가장 밀접한 부하는 실내 취득 열량이다. 50. 온도식 팽창 밸브의 작동과 관계없는 압력은 응축 압력이다.
51. 대구경 강관의 보수 및 점검을 위해 분해, 결합을 쉽게 할 수 있도록 사용되는 연결 방법은 플랜지 접합이다. 52. 공조용 가습 장치 중 수분무식에는 원심식, 분무식, 초음파식이 있다. 53. 압축기 기동 시 윤활유가 심한 기포 현상을 보일 때 주된 원인은 냉매가 윤활유에 다량 녹아 있다. 54. 천장 취출 방식에는 팬형, 브리즈 라인형, 아네모스탯형이 있다. 55. 현열 부하에만 영향을 주는 것은 건구 온도이다. 56. 두 가지 종류의 물질을 혼합하면 단독으로 사용할 때보다 더 낮은 융해 온도를 얻을 수 있는 혼합제를 기안제라고 한다. 57. 직류 분권 전동기의 용도는 제지기, 압연기, 송풍기에 적합하다. 58. 압축기의 최적 효율은 압축비가 증가하면 감소한다. 59. 터보 압축기의 특징은 모든 냉매에서 냉매 회수 장치가 반드시 필요하다. 60. 몰리에르 선도상에서 건조도는 습포화 증기 구역 내에서만 존재한다. 61. 습공기 선도상에서 효과 온도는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62. 밀폐형 압축기는 회전수 변경이 불가능하다. 63. 배관 회로의 환수 방식에 있어 역환수 방식이 직접 환수 방식보다 우수한 점은 유량을 균등하게 배분시킬 수 있다. 64. 비중이 약 2.7로서 열 및 전기 전도율이 좋으며 순도가 높은 것은 내식성이 우수하여 건축 재료 등에 주로 사용되는 것은 알루미늄관이다. 65. 중앙식 급탕 방법의 장점은 탕비 장치가 대규모이므로 열효율이 좋다. 66. 하수관 또는 오수 탱크로부터 유해가스나 옥내로 침입하는 것을 방지하는 장치는 트랩이다. 67. 목표치가 정해져 있으며 입, 출력을 비교하여 신호 전달 경로가 반드시 폐루프를 이루고 있는 제어는 피드백 제어이다. 68. 급탕 배관에서 안전을 위해 설치하는 팽창관의 위치는 가열 장치와 고가 탱크 사이이다. 69. 공기 조화기 부하는 실내 부하 플러스 외기 부하 플러스 덕트통 과열 부하 플러스 송풍기 부하이다. 70. 지열을 이용하는 열 펌프의 종류에는 지하수 이용 열 펌프, 지표수 이용 열 펌프, 지중열 이용 열 펌프가 있다. 71. 증발 잠열을 이용함으로 물의 소비량이 적고 실외 설치가 가능하며 송풍기 및 순환 펌프의 동력을 필요로 하는 응축기는 증발식 응축기이다. 72. 공기조화 냉방 부하 계산 시 잠열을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는 유리를 통과하는 복사열이다. 73. 냉동 사이클에서 응축기의 냉매액 압력이 감소하면 증발 온도는 감소한다. 74. 제습 장치에서 에어 와셔 방식은 대형 설비이다.
75. 피드백 제어의 특성은 계의 특성 변화에 대한 입력 대 출력비의 감도가 감소한다. 76. 제어량은 회전수, 전압, 주파수 등이 있으며 이 목표치를 장기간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것은 자동 조정이다. 77. 이상 기체를 정압하에서 가열하면 체적은 증가하고 온도는 상승한다. 78. 목표값이 시간에 따라 변화하지 않는 제어로 정전압 장치나 일정 속도 제어 등에 해당하는 제어는 정치 제어이다. 79. 관경이 다른 강관을 직선으로 연결할 때 사용되는 배관 부속품은 리듀서이다. 80. 프레온 냉동 장치 흡입관이 횡주관일 때 적정 구배는 200분의 1이다.
자, 여러분들 공조냉동기계산업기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80문항을 강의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1회부터 최근까지 올려진 내용들은 100% 기출 관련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지 않아도 강의를 듣는다면 시험 문제에 대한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되는 강점을 갖고 있는 강의들입니다. 자, 여러분들 합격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